자루가 왜 필요하냐면은 그냥 일반 마대자루 하면은 미끄러져서 쩍벌남이 돼.
네네. 그렇지, 그렇지. 쩍벌 되지.
근데 얘는 그런 게 안 돼요. 그래서 요거를 했는데 요 크기에 맞추려면 잘라야 돼.
맞아, 맞아.
여기 재서 이렇게 재요.
음, 네네네.
그럼 여기가 이제 입구잖아요. 그럼 반대로 재야지.
그럼,
왜냐면 저게 한 번 더 잘라야 되니까.
그니까, 그니까.
요렇게 돼가지고 잘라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놓고 가위로 이 부분을 자르는 거예요.
네. 음,
이렇게.
그렇지.
그럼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 나머지는 접겠네, 그러면.
아니, 저것도 또 잘라야죠.
아, 또 잘라요?
예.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만 자르고 여기를 옆에
그렇지.
이렇게 딱, 예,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이거 또 옆에 또 재야지. 응, 그렇지.
그런 다음에 또 잘라.
음, 음,
조금 모자라면 조금 더 자르고.
음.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한 번에 이제 두 장을 만들어내는 거네.
그렇죠. 뭐 이게 정확하지는 않아도.
그렇죠.
예. 요거.
정확하지 않아도 뭐. 음, 음, 음. 아, 쟤네들이 새가 아니고, 아, 병아리들이네.
예. 저게 뭐.
난 여기는 새만 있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바닥에다 깔고 저기 이게 아니면 찬바람이 위에 밑에서 올라오면 새들이 배가 아파서 설사를 해요.
아, 아, 아.
그래서 그 방지용.
보온 보냉을 시켜주는 거네.
예, 이렇게 해서,
그래, 신문에, 누가 옛날에 얘기했어. 추울 때 신문 덮고 자면 안 춥다고.
예, 이제 전기를 이제 꽂고,
그거네. 음, 아, 전기 꽂은 다음에 불 킨 다음에,
예, 이제 이거를 까는 거예요.
음.
이게 사람으로 치면 인큐베이터 만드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인큐베이터 만드는 거죠.
예, 예.
어리니까. 좀 더 커서 나오라고.
그렇죠. 인큐베이터?
어.
인큐베이터라 그러긴 뭐고?
인큐베이터죠, 뭐.
<laughs> 그냥 조리원이라 그래.
조리원? <laughs> 조리원은, 조리원 아니, 조리원은 산모 가져가는 거니까.
인큐베이터는 이거 그 산모 대신 얘네들
이거는 산모, 조리원은 산모가 쉬는 데니까 이거는 인큐베이터가 맞지.
인큐베이터가 맞나?
맞지, 맞지.
예, 이렇게 해서 깔아주면은
아,
이렇게 깔아주는 거죠. 크기에 맞게 이렇게.
음, 음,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예, 음,
그럼 여기에 이제 또 이제 먹이하고 물하고 담고, 또 이걸 왜 이렇게 가져가야 되냐?
아, 응, 응,
어렸을 땐 이 먹이 그릇을 잘 못 찾아요.
아, 응.
그래서 이걸 넣기 전에 이제 먹이를 뿌려줘야 돼, 바닥에다 이렇게.
걔네들 거기서 먹으라고?
예, 바닥에 이렇게 뿌려주고,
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찾다가 그 맛을 알고 이제 먹이통으로 오는구나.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걸 넣어주고, 이제
아, 먹다가 중간으로 모이는 거네.
이제 저긴 더 따뜻하고 여긴 덜 따뜻하니까 추우면 절로 가고 더우면 일로 오는 거죠.
응. 어.
이게 저기 100와트고 요거는 5와트니까.
음.
예.
아, 여기 저 안에서도 지금 여기 와트수가 다르군요.
예.
여긴 따뜻하게 100와트고, 여기 이제 이쪽은 5와트고.
예. 예.
아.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물그릇 하나 넣어야 돼, 이게. 이게 이제 병아리용 물그릇.
음.
예.
병아리용 물그릇.
이렇게 물이 다 먹으면 이제 나오는 거.
아, 아.
이렇게 하고,
응. 옆에다 딱 넣어주면, 네.
예, 이제 문을 닫고, 이제 병아리 가져와야지, 이제 갖다 넣어요.
아, 오케이.
병아리 알을 넣어요. 이게 알을 넣고 뭐, 이게 알이에요. 이렇게,
아, 나왔네.
병아리가 이렇게 깨고 나오잖아요.
아, 날짜가 다 써있네요.
그래야 언제 저기 태어나는지를 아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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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 껍데기는 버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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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지고, 예, 이제 요거를 가지고,
인큐베이터 넣어줘야지. 음.
잠깐, 그러면, 요 안에 이렇게 병아리들이 있어요.
어, <laughs> 어머.
예.
아, 얘네들 여기다 모아놨던 거구나.
예. 예, 요렇게 아침에 이게 나온 거예요.
아침에, 지금 오늘 아침에.
예.
근데도 크기가 다르네. 새 종류에 따라서, 그죠?
예, 종류에 따라 틀려. 이건 공작새, 요거는 저기 실크 오골계, 요거는 꽁, 요거는 콜더, 요거는 저 호금조, 아니, 호금조래.
아, 응, 응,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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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호백한. 예, 요게 이제 아까 그걸로 들어가면 돼요. 예.
아니, 이게 다예요? <laughs> 이렇게 아까 좀 오늘 이제 부한 거를 네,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면, 음, 음,
예. 여기 아까, 이제 여기다 넣는 거죠. 몇 마리인지는 좀 쉬어야죠. 그래야, 네, 여섯, 여덟.
음,
요거는 장애를 태어나고 있는 거예요. 여섯, 예, 예, 여섯, 여덟, 예, 11마리.
장애. 그래도 장애는 태어나서도 어떻게 커야지.
근데 여기 요 한 칸에 한 20마리 정도 들어가면 맞아요.
아, 이게 좀 아까 만든 거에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자기가 이제 알아서.
근데 어저께 여기, 예, 예, 어제 여기 너무 많이 예, 어제 태어난 거예요.
이거는 어제 있는 거야?
이것 봐, 이렇게 많잖아.
아, 이거는, 아, 어제 태어난 거.
예, 그래서 여기 많으니까 요 밑으로 이제 내리는 거죠. 예, 밑으로.
어제 태어난 게 많아가지고.
예.
이 작업도 매일 해야 되겠네.
아니, 이제 요게 열흘에 한 번씩 병아리가 나오니까 열흘에 한 번씩 하는 거죠.
아,
매일 하는 게 아니라.
아유, 이쁘네요, 이쁘네.
예. 둘, 셋, 다섯,
아유.
일곱,
이제는 병아리만 봐도 무슨 새인지 다 아시겠네.
여덟, 예, 예,
뭐 종류가 뭔지. 아이고, 아이고, 한 마리 떨어졌어.
아홉, 이거 튀어나와서 그래.
어, 튀어나온 거구나.
예,
아이고, 야, 늦자마자 바로 빨리빨리 돌아다니는 것도 있네.
예, 그렇죠.
아유.
이렇게 하면 20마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한 칸에 딱 20마리가 정량이 딱 20마리 하면 딱 맞다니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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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찍지도 않았어. 이게 이제 여기 인큐베이터 들어온 지 25일 지난 게, 25일, 딱 25일 지난 건데, 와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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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여기서 이건 가온하는 육축이. 그 다음에 저쪽으로 이제 얘네들이 무가온 육축기로 가야 돼요.
아. 아.
이 전기 불로 온도가, 그러니까 무가온, 그러니까 가온을 안 하는 그런 육축기로.
그렇지, 그렇지. 가야지, 실온에 이제, 그래, 이제,
예, 그 다음에 거기서 일주일이나 있다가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거죠.
적응해가지고 바깥으로.
그럼, 아니요, 저거는 저기, 뭐야, 금수남, 요 하얀 거는 은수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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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제 끄집을 거예요.
얘는 황금게하고 두 가지인데? 금수남하고 은수남, 금수남하고 은수남, 맞아. 금수남하고 은수남. 딱 25일 된 거, 예. 끄집어내서 가온하지 않은 거에서 열흘간 이제 적응시킨 다음에 이제 바깥으로, 야생으로, 네, 갑니다. 여기로 이제
그러니까 얘네,
25일 된 거를 이제 인큐베이터에서 25일 자란 거 이제 여기다 또 다시 무가온실로 또 가서 열흘간 있다가.
그렇죠. 그러니까 외부 적응을 하기 위한, 예.
그치, 그치.
12시에 바로 돌렸다. 나 저기 논에 갔다 올게.
그래요.
논에 뭐 하러 가요?
아들 물 뽑아주러.
아, 물 뽑아주러
그냥 난 바로 저기 교포리로 갈 거야.
물 틀어놓고 온다.
가서 보고 풀어.
보나마나 틀어야 돼.
그래요. 그러면 청북 갔다가 소사동 갔다가 이제 다 된 거죠.
간다는 거야, 청북에.
그러면 요게 숫자가 좀 적으니까 아래에 있는 거랑 같잖아요.
예,
크기가 같잖아요.
금수남, 은수남에다가,
예. 요거는 백머리 폴리시.
백머리 폴리시, 백폴리시,
아니, 백폴리시. 요게 백머리 폴리시. 걔도 요걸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금순하고 은순하고.
금수남, 은수남, 백머리 폴리시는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예, 좋아해요. 그래서 좀 잘 나가는 걸로 이제
예.
부활을 해서 하는 거죠.
예. 없는 것 같아요.
또 무가온이에요, 얘는.
여기가 이제 무가온이지.
예.
가온하지 않고, 이제 불 안 켜니까, 형광등에 불 안 켜니까 이렇게.
예. 예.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열흘 정도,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예, 예. 예. 예.
하여튼 또 다시 여기서 적응을 시킨 다음에 이제, 어우, 좋아, 좋아. 여기도 지금 얘네들 지금 다 무가온실에서. 이제 얘네들은 나갈 때 됐네.
예.
나갈 때 됐고. 아, 니네들도 곧 나갈 때가 됐구나. 잘한 거 보니까 백머리 폴리시도 있고.
이것도 이제 꺼내서 나갈까요? 아니요? 아주 세트로 보여드려요?
예, 아예 그냥 나가죠, 뭐.
예, 나가면 돼, 지금. 요거 해고.
네.
크니까 물그릇도 크고.
아.
아, 크기에 따라 물그릇 밥그릇이 다 달라. 크기도 달라지네요. 예.
그래, 이제 금식했어.
그렇지. 먹는 양이 있으니까. 예.
그 다음에 여기 무가온실에서 열을 댄 놈을 이제 바깥 사육장으로 옮기는 과정.
네, 네. 네. 네네.
예.
네네. 이렇게.
예, 이렇게 커요.
근데 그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뭐야, 열을 큰 건데도.
예. 아니, 저건 이제 종류가 크지만, 예, 품종에 따라, 이거는, 예, 이건 코코 브라마라고, 원래 대형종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 품종에 따라서 크기가 다르니까. 응. 브라마가 원래 큰 종자잖아요.
예, 대형종.
응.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사육장으로.
예.
무가온실에서 있다가 사육장으로 갈 애들.
이렇게 해서 이제 저기 분양을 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네네네.
이 안에서는 안 하고,
아, 그렇죠. 무가온에서 적응을 시켜갖고 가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사육장에 풀어놨다가.
그렇죠. 이거는 토종닭. 여기도 뭐 한 20마리 정도.
아, 여기다 20마리 정도 들어가요.
예. 일단 요거 한번 갖다 넣고 또 한 통장에다 또 갖다 넣어야 돼.
네네.
또 한 번 와야 돼.
네. 여기다가 지금
웬 말이 안 되니까.
빈 닭장에 청소 싹 해놓고 지금 이거 지금 1차 집어넣고 2차 또 들어가라, 들어가라.
예.
들어가라, 들어가라. <laughs> 무가온실에서 이제 이거 사육장으로 이동. 여기서 이제 키우면서 이제 분양 가는 거죠. 나른해. 응.
다 이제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제 이렇게 하고 문 닫아 놓으면, 네, 내가 닫을게요. 오, 이렇게 해서 사육장으로 왔습니다. 무가온실에서 열흘 동안 키웠던 거 이렇게 사육장으로 와서, 예. 잘 크고 있어. 다음에 와서 또 찍어줄게.
겠네.
좀 더 해도 돼요.
보시면은 요거 알을 딱 깜깜해야 돼.
네네네.
이게 이렇게 말같죠.
깜깜했을 때. 아, 여기가.
아, 이건 무정란이에요.
아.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고 말 같잖아요. 이게 28일 된 거예요, 넣은지.
아.
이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무정란이 엄청나게 많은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이게 새끼 들은 거예요.
아, 얘는 꽉 차네.
예.
그 무정란 저거 어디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야, 저거.
이거는 이제 다 빼버려, 이제. 이건 끝나는 건데, 이게 다, 이건 다 무정란이에요.
어. 다 무정란이네.
예. 예. 예.
근데 거위알을 되게 많이 갖다 놨네.
누가 까달라고 갖고 왔는데, 이거 예, 예.
어, 얘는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다 중사된 건데,
어. 어, 얘도 되네. 어쨌든, 꽉은 안 찼어.
흔들 흔들리는 거 골아서.
골았어, 골았어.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이게 검란을. 그러니까 지금 이게 깨고 나오다가 이게 못 깨고 나서 죽는 거예요. 이게 파각하다가.
지가 깨다가 못 깨서 나 죽었구나.
예, 그렇죠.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게 움직이잖아요.
예.
아.
요거는 지금 파각 중이고. 이거 보이죠? 이거 파각하는 거.
그런데 근데 구멍이 살짝 나기 시작하네요.
예, 이건 이제 오늘 나올 거고, 예.
지가 이제 나오려고 오늘 나올 거구나.
이거는
어?
5월 10일인데 이거는 중사된 거지, 이렇게 돼.
반, 그죠?
예, 이렇게 돼가 중사된 거고.
어. 얘는 괜찮은 데가, 얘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기 파각하잖아요, 여기.
어, 파각하네요.
예.
예.
그리고 요게 5월 20일 날 들어간 거예요.
응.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요게 공기구멍, 예.
거기만, 공기권이 조금만 있고 나머지는 꽉 차서.
예, 예. 이게. 가만히 보면 이것도 움직여요. 그래 살아있는 거지. 얘네들도, 이거는 중사된 거예요. 이게 물이 움직이잖아.
어, 중사된 거는 위에 보니까 물기가 있네.
예, 예, 예.
그죠?
이건 못 쓰는 거예요.
공기구멍뿐이 아니라 위에 물기가 있는 거야.
병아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파악하고 있는 거고.
그렇네, 그렇네.
움직이죠?
예, 예, 예.
막 움직이잖아. 이건 살아있는 거고.
아.
이것도 지금 파악 중이고. 예.
어, 그래, 움직여, 움직여, 막 움직여.
예, 그죠?
예.
이거 모양으로 이거면 죽은 거고.
예, 예.
그렇게 검란을 하는 거예요. 이거. 이것도 움직이는 것 같아. 중사된 건가? 움직이네. 예. 그렇게 검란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오늘 아주 그냥 많은 거 배우고 갑니다.
예.